여긴 주왕산 입구 옆으로 이렇게 사과나무가, 사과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상의 주차장에서 나오면 삼각길을 지납니다. 그럼 저기 무슨 바위야?
그냥 기암이라고 그러는데 무슨 바위인지 모르겠네.
그냥? 주왕산 기암? 이 각도가 멋있다. 주왕산 저 기암하고. 여기는 주왕산 대전사입니다. 대전사. 주왕산 하면 대표적으로 보이는 데가 여긴데. 음, 누나 이쪽으로 가야 돼. 등산 가는 길 주봉. 와, 이거는 난 이렇게, 어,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만든 석탑은 처음 봤어요. 야, 저 진짜 저 이 대전사의 뒤쪽에 이 기암이 끝내줍니다. 진짜 일품이야, 일품. 여기는, 여기를 무조건 지나쳐 가야 돼요. 어디를 가든 여기는 이 대전사 저를 꼭 지나서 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주봉 오른쪽으로 용추폭포 쪽 가고요. 이쪽으로 방향은, 어, 장군봉 쪽으로 올라가요. 저희가 이쪽으로 갔었거든요. 저는 이쪽으로 최단 코스로 갔었는데 이번에는 주봉 쪽으로 이쪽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현위치 대전사에서 우린 주봉으로 올라가서 이쪽으로 해서 가메봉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큰골 쪽으로 해서 절구폭포, 그 다음에 용추폭포, 이렇게 여기가 굉장히 또 유명한 곳이니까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다시 대전사로 내려올 겁니다. 쭉 올라오다 보면 이쪽 방향으로는 그 용추폭포하고 그 유명한 폭포길로, 계곡길로 가는 길입니다. 이쪽으로. 여기를 오른쪽으로 주봉으로 가는 길은 이쪽입니다. 주봉으로 가는 길. 저희는 이 주봉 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이건 금방 이쪽 방향으로 가는 길. 용-, 얘가 유명한데 저희는 이쪽은 내려오면서, 내려오면서 가고요. 요거는 이제 저희가, 어, 주봉까지 이 킬로미터.
아, 대전사에서 한 팔백 미터 왔습니다. 아, 지금 주봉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요. 우선 주봉 초입부부터는, 어, 데크 계단과, 어, 이런 식으로 계속, 어, 주봉까지는 오르막길로 되어 있습니다. 어, 오르막길은 이렇게, 어, 계단식으로 되어 있어서 경사도는 그렇게 뭐 심하진 않는데, 어, 기본 등산 코스는 우선 좀 힘들다는 거 그냥 그 정도는 생각하시고 올라가면 됩니다. 아, 근데 뚫렸다. 아, 아까는 안개 심할 줄 알았는데 뚫려가지고. 아, 주왕산의 주봉까지는 한 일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어, 그렇게 길진 않은데, 아, 우선 초입부터 시작하면 우선 나무 계단으로 해서 쭉 올라왔다가 보시면 등산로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 경사가 심하거나 이러진 않으니까 거리도 짧고 하니까 그냥 웬만한, 어, 등산은 그냥 쉽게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일 킬로미터 정도 주봉까지 일 킬로미터 남았는데 일 킬로미터 구간은 경사가 좀 더 아까 거기보다 조금 더 경사가 있습니다. 여기는 주봉 제삼 전망대입니다. 주봉 제삼 전망대에서 바라본 바위. 지금 여 밑으로 보이는 부위가, 어, 병풍바위, 연화봉, 급수대 지금 보이는 곳이 이런 곳입니다. 한 칠백 미터 주봉 남겨두고 지금은 이렇게, 어, 능선 이렇게 등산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우선 길은 이런 식으로 편하게 되어 있어서, 어, 능선 타고 이렇게 주봉까지 가면 되겠습니다.
아휴, 계단이 끝난 줄 알았더니 계단이 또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이고, 계단길 길다. 이야, 계단 올라가다가 지금 저희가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 킬로미터, 지금 주봉까지 삼백 미터, 그 다음에 절구폭포 사 점 일 킬로미터. 아, 다 올라온, 다 올라온 줄 알고 여러분들한테 길 쉽다 쉽다 얘기했는데, 아, 이게 뭐지? 여기부터는 음주행위 금지구역입니다. 아하, 그러면 요 이쪽부터는 음주가 되고 여기서부터는 음주가 안 된다, 이 얘긴가? 여기만 올라가면 주왕산 주봉 정상입니다. 정상 주봉 칠백이십육 미터. 야, 야, 멋있다. 가메봉까지 사 점 사 킬로미터? 아, 이 코스로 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정상입니다. 정상. 정상 주봉, 주봉 여기고요. 저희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할 거예요. 가메봉 사, 여기까지 해서 크게 돌 겁니다. 크게 돌아서 이런 식으로 내려 다시 갈 겁니다. 현재 위치는 주봉. 가메봉까지는 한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 저희 가고 있는 곳은 이제 가메봉까지 가는 등산로 코스고요. 등산로는 이렇게 잘 되어 있는데 좀 가파르게 올라가는 구간도 있습니다. 가메봉 가는 길 빡시네. 아, 칼등고개구나 여기가. 형 지금 우리 올라온 데가.
예.
야, 야 진짜.
여기, 여기가 칼등고개. 여기는 그냥 능선.
어, 야, 협곡이 너무 인상이 강해서 <laughs> 협곡이 기억에 많이 남을 거야 아마.
가메봉 능선. 응.
야.
오, 급경사 계단이야. 야. 와, 경사도 미쳤습니다. 이야, 와, 여기는 네 발로 올라가야 되겠다. 우와, 다 왔습니다. 가메봉, 가메봉 이백 미터. 아, 와, 가메봉입니다. 가메봉 도착. 아, 산아, 소나무가 멋있다.
누가 웃었어? 힘들어 죽겠는데 누가 웃어?
야, 작품이다.
네, 그런 이해가 가.
가메봉 정상에서 팔백팔십이 미터.
건너가야죠. 빨리 건너가야죠, 거기.
아, 가메봉 오는 길 너무 힘들다. 야, 끝내준다. 와.
그 밑에 있었네.
오. 아, 조만간 끝내준다. 살짝 물들었네. 오, 이야. 아, 아, 끝난다.
예, 이 계곡, 이게 그냥 저쪽으로.
야, 산, 산 능선들 봐.
이렇게 타고 내려가는 거.
가메봉 올만하다, 진짜 힘들어도. 가메봉 올만합니다. 야, 야, 자, 영차. 와, 여기 소나무 멋있는 것 봐. 소나무. 야,
힘 안 된다.
야,
사진 찍어야 되니까.
야. 정상에서 시야가 확 트여서 너무 좋아요. 그냥 내려가려면 남나? 또 올라가는 거 아니야, 여기? 어, 여기 가메봉에서 내려와서 다시 우측으로 해서 해서 저희는 이제 협곡 쪽으로 하산합니다. 가메봉에서 이백 미터 내려왔고요. 저희는, 어, 용연폭포하고 대전사 쪽으로. 용연폭포까지는 삼 점 구 킬로미터, 대전사까지는 칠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아이, 몰지 마. 먼저 가.
<laughs> 제가 뭐 갈게요. 주, 이노, 이노 형 따라가야 돼. <laughs> 하산길이 좋은 길은 아니에요.
긴장돼. 아, 차만 있다고. 습지를 사진이.
어, 여기 예전에 이렇게 내원마을 터라고 합니다. 여기가. 그래서 이렇게 일일이 담 같은 게 있어요.
이천칠 년도 사진 여기 있네.
와,
이천칠 년도 사진 여기 있으니까. 이때까지.
야, 예전에 이렇게 마을이었구나, 여기가.
한 십칠 년, 십팔 년 전에 다.
음,
네. 전기가 없었구나. <laughs>
그럼 마을이 다 사라진 거네요, 여기가.
네.
나 이렇게 물소리가 좋아. 쪼록쪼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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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쪼록쪼록 이렇게 물. 여기가 용연폭포야? 저거 안 올라와도 될 것 같은데요? 저리 바로 내려가도 될 것 같은데요?
아, 이게.
아, 오, 조금 약하긴 약한데 멋있다. 그쵸? 세 개의 동굴은 왜 팍, 푹 파져 있지?
어? 여기 물, 물 많이 오면 저게 뺏기는 거.
야, 어떻게 저기가 이렇게 푹 파져 있을까? 신기하다.
사진 찍자고 하는 거.
용추폭포와 절구폭포. 절구폭포 이백, 이백 미터. 절구폭포 이백 미터인데 여기가 이쪽으로 절구폭포 이백 미터 갑니다. 이야, 이 길 너무 이쁘다. 이쪽 길. 여기는 이백 미터 절구폭포 갔다가 다시 돌아와야 됩니다. 저희 처음 왔을 때는 물이 엄청 많았었던 것 같은데 오늘은 물이 없네요. 이게 절구폭포입니다. 여기가 좀 움푹 파져 있어서 그래서 절구폭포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롯데리아야? 롯데리아야?
딴, 딴.
여기, 여기.
어, 아, 여긴갑다, 형. 학수대.
아, 벌써. 여기 폭포가 옛날에 흘렀는데 지금 오늘 물이 없어서.
어, 이백 미터. 아, 예, 예전 길이구나. 여기가. 이게 또 새로 난 길이고. 와,
예.
길을 이렇게 만들었네, 형. 구름다리식으로.
아, 그래, 그래.
오, 저 다림지다. 저기가 예전에 갈, 구 등산로고, 여기가 새로 난 길로 새로 만들어 놓은 등산로. 음. 이쪽으로 해서 저쪽으로 반대쪽으로 내려가는 게 있으면 좋겠다, 형. 그치?
그쪽으로, 어, 저기 중앙 안쪽에 있을 거예요. 이쪽 저기 안 가고.
아, 그래요? 어, 이백 미터 치고는 뭔데?
팔백 미터 같은데?
<laughs> 이백 미터라고 했는데.
이게 너무 멀리
오,
수대 많고 수대. 물이 편해.
병풍바위구나. 큰 하나의 바위산 같아요. 아,
밑에 파보면
우리 삼 대 암산이래, 주왕산이. 설악산, 월출산 해가지고 삼 대 암산.
응.
저 이정표 거짓말이야. 이백 미터라고 돼 있었어. <laughs> 어, 이백 미터로 돼 있었어.
한 팔백 미터로 봤는데?
아니야, 이백 미터 돼 있었어. 내가 영상으로 볼 거야. 씨.
그래서
<laughs>
주왕암이 주왕의 아들을
주왕암, 주왕굴. 주왕굴 가는 길. 아, 주왕굴 가는 길은 좀 음침하다. 음침해. 주왕굴 산신각.
그 속에 저렇게 저, 저
아, 뭐가 있어요?
여기 소원성취 그렇게.
기도라고
아,
보면
지금 여기는 주왕굴 가는 길입니다.
아, 그때 물이 얼굴로 막.
직진은 여기까지 와도 되고
네.
돌아다니는 그냥 직장 사람이 오지 말래.
이게 지금, 어우, 이거, 이거 인공 아니야?
이거 인공이잖아 이거.
그러네.
저기만 살짝만 안쪽만 있는 거.
앞에만 이렇게.
아, 만들어놨구나, 인공으로.
저기 다 틀린 거. 근데 거의 흡사하게 만들어놨어.
그니까. 이건 돌이야?
그거 같은 절 같은.
아, 이건 돌이네.
어.
어, 십 원 여기다 놨어. 이제 볼 거는 다 봤네.
저기
그죠? 이제 내려가면 끝나네. 대전사로 내려가면 끝.
가봤고.
오늘 주왕산 원점 호기로 돌아왔습니다. 잘 있거라, 주왕산아. 주왕산 오늘 등산 끝.